팔월은 가을에 심는 작물을 위해 텃밭 토양을 만들어 주었다면 구월은 더운 날씨가 서서히 꺾이는 시기로 많은 가을 작물들을 심는 시기입니다. 고구마와 들깨 등 주요 작물도 수확 준비를 해야 하기 때문에 매우 바쁜 달입니다. 팔월에 김장 작물을 심지 못했다면 수확 날짜를 맞추기 위해 구월에는 심어야 하기 때문에 텃밭 준비를 해주어야 합니다. 오늘은 구월에 심는 작물 스물한 가지에 대해 알아보겠습니다. 구월에 심는 작물 중 첫 번째 대표 작물로 김장배추가 있습니다. 김장배추의 경우 봄밭에 직접 씨앗을 심게 되면 발아율도 떨어지고 맛과 품질이 떨어지기 때문에 모종을 구입하거나 팔월에 모종판에 직접 모종을 키워서 구월에 심어주는 것이 좋습니다. 중부지방의 경우 일반적으로 처서 전후에 모종을 심어주며 늦어도 구월 초순까지 심어주는 것이 좋습니다. 남부지방의 경우 십 일 정도 늦게 심어줍니다. 다음 소개 작물은 김장무입니다. 김장무는 김장배추와 달리 모종을 심는 것보다 씨앗을 봄밭에 바로 심는 것을 추천드립니다. 무와 같은 뿌리채소의 경우 모종을 심을 경우 뿌리가 활착하는데 어려움이 있어 가랑이무와 같은 생리장애가 발생할 수 있습니다. 김장무 재배기간은 칠십 일 정도로 김장배추 모종을 심는 시기에 같이 파종을 해주면 됩니다. 다음 소개 작물은 김장갓입니다. 가을 재배 갓의 경우 팔월 하순부터 파종이 가능하며 가을은 갓생육에 적합한 기후 조건으로 봄 재배 작형보다 품질이 좋으며 수확량이 증가합니다. 김장갓의 경우 김장배추와 함께 수확하기 위해서는 김장배추 모종을 심고 십에서 십오 일 이후에 파종하는 것이 좋습니다. 다음 소개 작물은 김장쪽파입니다. 가을 쪽파 생육기간은 사십에서 오십 일이며 원하는 수확 날짜를 계산하여 심어주면 됩니다. 예를 들어 추석용 쪽파 심는 시기는 이번에는 구월 이십구일이 추석이기 때문에 팔월 십오일경에 파종하는 것이 맞습니다. 김장용 쪽파는 팔월 하순에서 구월 중순 사이 파종을 합니다. 김장을 십일월 초에 할 예정이라면 구월 십일경에 파종을 해주면 됩니다. 다음 소개 작물은 가을 시금치입니다. 시금치는 재배 과정도 간단하고 생육기간이 짧으며 월동도 가능하여 연중 수확이 가능한 작물입니다. 가을 시금치는 구월과 시월에 심는 작물이며 시월 중순 이후에 심게 되면 그해 수확이 어려우며 다음 해 봄에 수확이 가능합니다. 가을 시금치는 봄 재배와 여름 재배에 비해 재배기간이 다소 길지만 병충해 피해도 적고 맛이 우수하기 때문에 꼭 심어보시기 바랍니다. 다음 소개 작물은 콜라비입니다. 콜라비는 순무와 양배추를 교배하여 만들어진 채소로 녹색과 자주색 콜라비가 있습니다. 가을 재배 콜라비는 봄 재배 콜라비보다 당도가 높고 맛이 뛰어나기 때문에 텃밭에 조금 심어보시는 것도 추천드립니다. 가을 재배의 경우 직파 방식보다는 육묘 방식이 발아율이 좋고 작물이 건강하게 자라니 육묘 방식을 추천드립니다. 다음 소개 작물은 알타리무입니다. 알타리무는 가을무와는 달리 뿌리뿐만 아니라 잎도 총각김치용으로 많이 사용되는 작물입니다. 가을 재배 알타리무의 경우 팔월 하순부터 구월에 파종이 가능합니다. 김장용 알타리무의 경우 김장 배추와 같이 수확하기 위해서는 김장 배추 모종을 심고 십에서 십오 일 이후에 파종하면 됩니다. 다음 소개 작물은 가을 상추입니다. 상추 재배는 봄과 가을이 재배 적기입니다. 하지만 상추의 경우는 현재 품종이 매우 다양하게 개발되어 있으며 계절에 맞추어 품종을 선택한다면 어느 시기든 재배와 수확이 가능한 작물입니다.
가을 재배의 경우 팔월 초순에서 구월 중순 사이 씨앗이나 모종을 심어줍니다. 다음 소개 작물은 대파입니다. 대파는 땅속 깊이 뿌리를 내리고 있기 때문에 내한성이 강해 추운 날씨에도 뿌리가 죽지 않아 월동이 가능한 작물입니다. 따라서 사계절 내내 재배가 가능한 작물 중 하나입니다. 가을 재배의 경우 육묘기간이 오십에서 육십 일 정도로 구월까지는 파종을 마무리해 주어야 합니다. 다음 소개 작물은 열무입니다. 열무는 사계절 모두 재배가 가능한 작물입니다. 재배하는 시기에 따라 겨울에는 육십 일, 봄에는 사십 일, 여름에는 이십오 일 전후의 재배기간으로 다르지만 전체적으로 생육기간이 짧아 일 년에 다섯 차례 정도 씨를 뿌리고 거두는 작물입니다. 김장시기용 열무김치의 경우 김장배추와 같이 수확하기 위해서는 김장배추 모종을 심고 십에서 십오 일 이후에 파종하는 것이 좋습니다. 다음 소개 작물은 근대입니다. 근대는 시금치 대용으로 국거리용이나 녹즙용, 쌈채소용 등 다양하게 수요가 늘고 있는 작물 중 하나입니다. 근대 재배 작형에는 주로 봄과 가을 재배가 있으며 가을 재배의 경우 구월과 시월에 파종을 하여 십이월 초순까지 수확해서 먹을 수 있습니다. 다음 소개 작물은 비트입니다. 비트는 대부분 토양에서 적응력이 뛰어난 작물로 충분한 양분과 수분이 있으면 잘 자라는 작물입니다. 비트는 크게 봄과 가을 재배 작형이 있습니다. 가을 재배 비트의 경우 팔월 초순에서 구월 하순 사이에 파종을 하여 시월과 십일월에 수확하는 재배 작형으로 디트로이트 다크 레드가 품종이 좋습니다. 다음 소개 작물은 청경채입니다. 청경채는 봄과 가을은 파종 후 사십오에서 오십 일, 여름은 파종 후 삼십에서 삼십오 일의 재배기간으로 생육기간이 비교적 짧은 작물에 속합니다. 가을 재배의 경우 팔월 하순부터 파종이 가능하며 재배기간이 짧기 때문에 많은 거름이 필요하지 않고 웃거름도 주지 않아도 되니 한번 심어보시는 것도 추천드립니다. 다음 소개 작물은 케일입니다. 케일은 온상의 종자를 파종하여 일에서 이 개월간 육묘 과정을 거쳐 본엽이 사에서 오매로 성장하는 시기에 본밭에 모종을 옮겨 심어주면 됩니다. 가을 재배의 경우 칠월 하순에서 팔월 하순 사이에 본밭에 모종을 심어주면 됩니다. 소량 재배의 경우 모종을 키우는 과정을 생략하고 종묘상에서 모종을 구입하여 심는 것을 추천드립니다. 다음 소개 작물은 양배추입니다. 양배추는 본밭에 바로 파종을 하는 것이 아니라 모종판에 파종을 하여 모종을 삼십 일간 육묘 과정을 거쳐 본밭에 모종을 심는 방법으로 재배를 해야 합니다. 가을 재배의 경우 칠월 중순에서 팔월 초순 사이에 모종판에 종자를 파종하고 본엽이 여섯 장에서 일곱 장 정도 되었을 때 본밭에 정식을 해주면 됩니다. 소량 재배의 경우는 모종을 키우는 과정을 생략하고 종묘상에서 모종을 구입하여 심는 것이 좋습니다. 다음 소개 작물은 브로콜리입니다. 브로콜리는 크게 봄 재배와 가을 재배 작형으로 나눌 수 있습니다. 가을 재배의 종묘상에서 모종을 구입하여 팔월 초순에서 구월 초순 사이에 모종을 심어주면 됩니다. 가을 재배 브로콜리는 서리가 내리는 시점인 시월 중순에서 십일월 중순 사이에 수확을 합니다. 다음 소개 작물은 마늘입니다. 마늘은 겨울 대표적인 작물입니다. 남부지방과 제주도에 심는 난지형 마늘은 구월 중순부터 종구를 심어줍니다. 중부지방과 내륙지방에 심는 한지형 마늘은 시월에 심어주지만 구월부터 텃밭 토양을 만들어주면서 준비를 해주어야 합니다. 다음 소개 작물은 양파입니다. 양파는 본밭에 직접 씨를 파종하는 것이 아니라 모종판에 파종을 하여 오십에서 육십 일간의 육묘 과정을 거쳐 본밭에 모종을 심는 방법으로 재배를 합니다.
따라서 파종 시기는 팔월 중순에서 구월 초순 사이가 적합하며 소량 재배의 경우는 모종을 키우는 과정을 생략하고 종묘상에서 모종을 구입하여 심는 것이 좋습니다. 다음 소개 작물은 아욱입니다. 아욱은 기온이 십오 도가 넘어가는 시기면 언제든지 파종이 가능하며 재배기간이 짧기 때문에 밭이 잠시 쉬는 시기에도 재배가 가능합니다. 가을 재배의 경우 팔월 중순부터 파종이 가능하지만 한여름에 파종을 하게 되면 일찍 꽃대가 올라오기 때문에 되도록 구월 초순에 파종하는 것을 추천합니다. 다음 소개 작물은 딸기입니다. 딸기는 가을에 파종을 하여 이듬해 오월과 유월에 수확하는 다년생 식물입니다. 만약 일 년 계약으로 주말 텃밭을 운영하는 사람에게는 수확이 어려울 수 있지만 화분에 옮겨서 베란다에서 키워도 잘 자라니 한번 도전해 보시기 바랍니다. 마지막 소개 작물은 루꼴라입니다. 루꼴라는 이탈리아 요리에 많이 사용되며 부드럽고 단맛이 나는 채소입니다. 루꼴라는 기온이 높은 한여름만 피해서 파종하면 재배가 가능합니다. 남부지방의 경우 재배기간도 한 달로 짧기 때문에 수시로 수확이 가능합니다. 오늘은 구월에 심는 대표작물 스물한 가지에 대해 알아보았습니다. 구독과 좋아요는 텃밭 연구에 큰 도움이 됩니다. 영상 봐주셔서 감사합니다.